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숨바꼭질인가? 아, 여기.
<laughs> 네.
아, 여기? 안녕하세요.
여기 공간이 넓어서 숨을 공간이 있거든요.
아, 네네. 숨어 있었어요? 아, 그러셨구나.
네. 네, 여기는 신도림에 위치한 라마다 호텔입니다. 한번 보실래요?
여기가 약간 신도림에서 완전 좀 이렇게 번화가 있는 쪽이어가지고 여기 좀만 걸어가면 그 현대백화점 있는 그쪽 나오거든요. 그쵸?
네, 여기 또 사람 배고프게 하는 view 있어요.
어디요?
저기 보시면 붕어빵 집이 있거든요.
네. 붕어빵집 있어요?
네, 붕어빵 먹고 싶어요.
네네. 신도림 여기 라마다 호텔 앞에 붕어빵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사왔습니다. 요즘에 진짜 나 붕어빵 거의 한 몇 년 만에 먹어보는 것 같은데? 맛있다.
응, 맛있다. 저도 대가리를 먹어보겠습니다.
네, 아, 팥 되게 맛있어.
팥빵.
이거 너무 좋다.
스타일러, 트롬 스타일러 사용하실 수 있어요.
아니, 스타일러 있는 호텔이 사실 많진 않거든요, 아직은.
그럼요.
좋네요.
이런 거 끼워 넣을 수 있게. 오늘 특히 비가 오잖아요.
좋고요.
젖었을 경우에 여기에 옷 말리면 돼요.
진짜 좋네요.
그럼 다음날 뽀송뽀송하게 나갈 수 있어요.
그러네요.
여기 보시면 저기 욕조도 있어요. 욕조 이쪽으로 보여드릴까요?
네,
짜잔! 어메니티라고 하죠.
어메니티는 앙증맞게 있고요.
네.
그리고 그냥 기본적인 거 있죠.
네. 면도기. 네. 기본적인 건 칫솔.
등등 칫솔, 오케이.
오늘 이 총 비용에서 조식 포함이에요, 저희는.
여기 어때에서 보면은 저는 약간 검색할 때 제가 주로 예약을 하잖아요.
네.
예약하는 기준이 뭐냐면 저는 무조건 평점 높은 순서대로 보거든요. 그럼 이게 여기가 평점이 9.7이었어요.
네. <gasps> 와, 엄청 높네.
9.7이면 여기 어때에서 굉장히 높은 평점이었거든요. 그래서 괜찮더라고요.
근데
가격대도 괜찮고. 아니 근데 여기가 내가 서울의 호텔에 검색을 자주 하잖아요. 비싸. 요즘에 특히나 엄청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다 올랐어, 가격이.
네.
근데 조식 포함하면 대부분 20만 원 다 중후반대거든. 여기 괜찮은 것 같아요.
너무 좋아요, 저는.
대신에 여기가 그런 얘기는 있어요. 평일이잖아요, 지금이.
네.
주말에는 여기가 웨딩이 많아서 조금 주차가 복잡하다고는 하더라고요.
저는 오, 와, 계란찜.
오, 비주얼 good.
와.
그거는 옆에 거는
옆에 건 뭐예요? 엽떡 엽떡 해요. 오늘도.
이건 금이 선물.
우와!
그거 제가 추가한 거예요.
납작 떡볶이.
아, 분모자.
분모자. 와, 이거 제가 지금 엄청 좋아하는데.
진짜 좋아하는 거죠.
김에 이 치즈 마요 치즈?
아, 이거는 맛이 맛업, up 말어?
이거는 맛없을 수가 없다.
알아?
응?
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.
친구 MZ야?
네.
우와. 난 016이다, 018이다 몰라? N세대?
모르지. 나는 18,000원이다, 이거?
어. <laughs> 친구 어떻게 알지? 이거 몰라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들었어.
그래?
어디서 들었어.
친구 쿨피스 짠.
케이스. 짠! 어떤지 먹어보겠습니다.
네, 저도.
맛있어.
아, 진짜 편해. 이거 베개도 엄청 낮아.
아, 낮아야 돼. 아, 진짜 이거 호텔 침대 베개 제발 좀 낮게 했으면 좋겠어.
나 베개 낮아서 너무 좋아.
이게 너무 높으면은 이거 담으셔야죠.
네. 아침에는 역시 계란밥이죠.
네. 네네네. 아, 계란 후라이네? 귀엽게 생겼네. Yes. 되게 똑똑하신 분이시네.
네, 여기 계란밥. 저 아침에 계란밥만 먹어요.
네, 아, 그럼 이렇게만 먹고 그러면 안 드세요? <laughs>
이거랑 뭐 비슷한 뭐 반찬?
반찬?
네, 여기 잠시만요. 간장이.
왠지 이거 풀 것 같더라고.
네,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이제 고기 중에선 돼지고기라서.
완전 소고기라고 하지 않았어요?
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생선이 연어라서. 채소도 담아야 되겠죠? 뭐가? 다 됐어요.
네. 얼음이거든요.
우선 빵 좀 드릴까요, 식빵?
아니요, 괜찮아요.
안 드세요?
네.
저는 그거 먹을 거긴 할 거예요.
아, 저는 그 한 입 이따 먹을 거예요, 한 입.
아, 전 그거 먹을 거라고.
이거요?
예, 님 것도 먹을 거라.
아, 이거요? 아, 식빵에도 그걸 발라요, 생크림을?
네. 아, 꿀, 꿀, 꿀.
아침부터?
거기는 뭐 없어요?
<laughs>
<laughs>
아, 맛있게 드신다. 드실 줄 아시네.
응, 응, 빵. 바로 왔지.
여기 오늘 어떠셨어요?
우선 넓고요.
네.
따뜻하고 아늑해서.
네.
근데 아쉬운 거. 침대에 누워서 TV를 못 봐요. TV는 무조건 소파에서. 제일 아쉬워. TV보다 잠들어야 되는데.
TV 바보 상자예요.
이 바보야.